현재 각종 거래소에서 계속해서 airdrop을 진행하고 있고 이러한 현상 때문인지 가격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저점을 목표로 하였던 3,600원이 깨지고 현재로서는 최저점이 어딘지 모르게 하락을 진행하고 있는데, 자, 주말간 있었던 일과 airdrop에 대한 내용 정리, 그리고 넥스페이스 관련 새로운 소식들과 향후 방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많은 거래소에서 airdrop을 진행하였고 그와 같은 물량들이 풀리면서 계속해서 매도세가 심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airdrop 물량들이 소화되기 전에는 당분간 상승은 힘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현재 100개 airdrop과 가입만 해도 55개를 받을 수 있는 airdrop이 남아있습니다. 자, 넥스페이스 가격이 계속 내려가는 이 상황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다면 참여하는 게 당연히 좋겠죠. 자, 넥스페이스 무료 airdrop 방법은 영상 중반에 다뤄보도록 하고, 자, token allocation에 나왔던 것처럼 기여도에 대한 보상은 크리에이터가 가져가는 쪽으로 공지사항이 나왔었습니다. 즉 현재로서는 크리에이터가 없기 때문에 메이플 유니버스 팀에서 기여도에 대한 보상을 가져가게 되고 이에 대해서는 많은 반발이 나오고 있죠. 자, 1년 동안 매주 총 200만 개의 물량을 크리에이터에게 분배를 한다고 하는데 현재는 크리에이터가 메이플 유니버스 팀밖에 없기 때문에 메이플 유니버스 팀에서 모두 가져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물량이 시장에 매도세로 풀릴 것인지 혹은 유저에게 돌아올 것인지에 대해서 지켜보아야 하는 게 아주 중요한 문제죠. 자, 현재로서는 게임 내에 넥스페이스 교환이 가능한 내소를 벌어들인 것 자체가 힘들고 접속된 유저가 많기 때문에 게임 자체를 원활히 진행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신호는 절대로 아닌 듯합니다. 자, 게임을 한다는 것은 결국 아이템 채굴량이 증가하게 되고 게임에서 아이템을 모아서 내소를 판매하게 되며 이 내소가 결국은 넥스페이스로 swap이 되게 되는데 이러한 플레이가 늘어나면서 컨텐츠 소비가 늘어나게 되면 게임 내에서의 경제가 전체적으로 활발해지겠지만 아직은 그러한 신호탄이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자, 현재 마켓플레이스 기준 캐릭터들의 가격이 65레벨이면 2,000원 정도, 그리고 100레벨을 달성하면 10,000원 정도, 한 120레벨을 달성하면 40,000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자, 캐릭터의 가격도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시장 자체가 원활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상승을 할 만한 여력이 보이지 않는다고 볼 수 있죠. 자, 주요 거래소인 바이낸스, 비트겟, 빗썸, 바이빗, 게이트아이오, 쿠코인, 그리고 업비트까지 모두 상장은 마무리하였지만 긍정적인 소식이 따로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가격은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 팀에서 이러한 부분을 신경을 쓴다면 어떠한 내용이 나올 테고 그 시기가 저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추후 게임을 플레이할 유저들이 계속해서 생겨날 거고 그러함으로 인해서 물량은 계속해서 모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현재 모든 airdrop 이벤트가 끝나고 비트겟과 쿠코인 airdrop이 남아있는데 현재 참여만 하면 무료로 넥스페이스 155개를 받을 수 있고 이는 한화로 약 현재 가격 대비 50만원 정도 하니까 많이들 챙겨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꼭 순서대로 하셔야 하니까 제가 말씀드린 순서대로 진행을 하시고 이해가 잘 가지 않는다면 직접적인 소통이 필요하다 보니까 유튜브 프로필 링크에 있는 소통방 혹은 고정 댓글에 있는 소통방으로 입장하셔서 막히거나 질문 있으신 부분 소통 나누면 되겠습니다. 자, 꼭 순서대로 해야 하는데 비트겟을 먼저 진행을 해야 합니다. 현재 신규 가입자에만 해당이 되고 한 명당 100개씩 airdrop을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신규 가입자란 비트겟 거래소에서 KYC 즉 본인 인증을 처음 한 사람에게만 해당이 됩니다. 자, 이벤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작성을 해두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자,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 비트겟 거래소는 업비트와 빗썸 거래소에 트래블 룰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별다른 복잡한 절차 없이 지갑 주소 등록 후에 전송이 가능합니다. 자, 고정 댓글에 있는 이벤트 링크로 비트겟 신규 가입 이후에 KYC 진행을 하고 두 번째 링크로 들어가셔서 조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업비트 혹은 빗썸에서 넥스페이스 코인을 402개를 구매해야 합니다. 꼭 402개를 구매해야 하는 게 전송 수수료가 0.5개가 소요가 되기 때문에 그렇고, 이 구매한 것을 사용하거나 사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구매하신 후에 나중에 다시 되팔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다음 비트겟 거래소에서 deposit에 클릭한 뒤 넥스페이스를 검색하시고 주소를 복사한 뒤에 업비트 혹은 빗썸 거래소에서 402개를 보내면 100개 airdrop은 끝이 났습니다. 실상 100개를 무료로 받는데 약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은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쿠코인 거래소를 가입을 해주고 쿠코인 또한 KYC를 진행한 뒤에 deposit에서 넥스페이스를 클릭한 뒤에 비트겟에서 출금을 진행합니다. 자, 그럼 쿠코인으로 넥스페이스가 입금이 되게 되는데, 자, 이렇게 입금만 해도 400 넥스페이스당 5개의 넥스페이스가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현물 시장에서 시장가로 판매를 하고 다시금 넥스페이스를 매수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 개수의 차이는 없겠지만 400 넥스페이스당 50개의 추가 넥스페이스가 airdrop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400개의 넥스페이스로 155개의 넥스페이스를 공짜로 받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다시금 매수한 넥스페이스를 비트겟 거래소로 전송한 뒤에 비트겟 거래소에서 넥스페이스를 판매하고 USDT를 업비트 혹은 빗썸 거래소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airdrop 이벤트가 끝날 때 이러한 airdrop 물량이 지급이 됩니다. 그럼 그때 판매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약 10분 정도 만에 155개, 약 50만원 상당의 airdrop 이벤트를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넥스페이스 관련해서 호재가 딱히 없는 상황에 이렇게 무료로라도 금액을 챙겨가면서 용돈을 챙기면 좋을 것 같고, 작은 금액이 아니다 보니까 꼭 참여를 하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고정 댓글에 소통방 링크도 올려두었으니까 맡기시거나 궁금하시면 소통방 들어오셔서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하시거나 질문 필요하시면 댓글 혹은 소통방 통해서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저는 유익하고 알찬 정보 가져오도록 하겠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